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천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가천방송국입니다. 여러분의 가천방송국에서는 본 대학의 건학이념인 박애를 실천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간상을 구현하고자 신속 정확한 보도와 논평, 아울러 다채롭고 입체적인 방송 제작으로 진취적인 학풍의 진작과 올바른 대학 문화의 창달, 그리고 정서함양을 도모한다는 지향 아래 호출부호 지비에스, 방송 출력 일 점 오오 킬로와트로 하루 삼 회 구십 분간에 걸친 음향방송과 캠퍼스 전 지역에 펼쳐있는 모니터를 통해 영상방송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참된 방송, 여기는 가천방송국입니다. 지비에스. 안녕하세요, 가천학우 여러분. 추억 속 깊이 묻혀있던 예능을 캐내 웃음을 전하는 라디오, 예능발굴단의 아나운서 노연서입니다. 어느덧 삼월의 마지막을 달리고 있습니다. 삼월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이자 큰 변화를 가져다 주는데요. 그 변화에 적응은 잘하고 계신가요? 처음 하는 대학생활과 새롭게 듣는 다양한 강의들이 머릿속을 어지럽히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계획한 일들을 까먹기도 하죠. 저는 대학에 처음 입학했을 때 길고 긴 공강 시간이 가장 적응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고교 시절 순식간에 지나가던 쉬는 시간 십 분이 한 시간, 두 시간, 길게는 반나절로 늘어나 마냥 따분하기도 했어요.
그 시간을 어디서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감이 잡히지 않아 학교를 거닐며 이곳저곳을 구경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돌이켜보면 공강 시간을 조금 더 알차게 쓰지 못한 게 후회가 되기도 하는데요. 잠깐 운동을 하러 가거나 도서관에서 책을 읽었더라면 보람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혹은 동아리에 들어 연습을 하는 것도 새로운 시도가 되었을 것 같아요. 귀찮을까봐, 처음이라 서투를까봐 걱정이 돼서 망설였던 과거의 저에게 도전해보라는 말을 꼭 전하고 싶네요. 오늘 예능 발굴단에서 캐낼 보물은 하고 싶은 것은 잃어가고 해야 하는 것만 늘어나는 팍팍한 현실에서 잊고 있었던 간절한 꿈에 도전하는 언니들의 도전기, 언니들의 슬램덩크입니다. 삶에 지친 우리의 가슴을 다시 뛰게 할 준비 되셨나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언니스의 맞지?
Everybody. 언니. 넌 내가 어떤 꿈꾸는 것 같니? 같은 남자 아닌 뭔데? 넌 내가 어떨 때 멋있는 것 같니? 만큼 멋진 것 같은데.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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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줘. 내가 또 움츠러들려고 하거든. 말해줘. We like it, no shy shy shy. A one and a two, we no sitting around. Listen my girls, we like it, no shy shy shy. 저 맘을 놓고 설쳐보자. You like it, like it, like it, we got it. 오늘 내 예쁜 거 맞지 맞지 끝내주는 거 맞지 끝내주지 있잖아. 너 원하는 거 맞지 맞지. 미쳐버려도 되지. Cause I'm going little crazy tonight. 있잖아 난 오랜만에 물 만난 것 같아. 넌 내가 어디가 괜찮은지 말하면 뭐해? 뭐가 부족한데? 넌 내가 어떤 날 또 생각나는지 알 만큼 좋은 일 있을 때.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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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줘. 내가 더 조금 더 높이 더 나을 수 있도록. We like it, no shy shy shy. A one and a two, we no sitting around. Listen my girls, we like it, no shy shy shy. 저 맘을 먹고 설쳐보자.
You like it, like it, like it. We got it. 오늘 난 예쁜 거 맞지 맞지 끝내주는 거 맞지 끝내주지 있잖아 너 내 거 맞지 나 오늘 미쳐버려도 되지. Cause I'm going little crazy tonight. 있잖아 나 오랜만에 물 만난 것 같아. 모두 다 우릴 봐봐. 소리쳐 미쳐봐봐. 모두 다 우릴 봐봐. 소리쳐 미쳐봐봐. Yeah, yeah, oh baby. Yeah, yeah, 언니. Yeah, 언니. 모두 우릴 봐봐. 우릴 보는 순간 모두 놀라. 진짜가 나타나지. 서로 다른 곳에서 하나로 뭉쳤지. 우리 너무 예쁘지. 맞지 맞지. 그래서 그런지 남다른 에너지. 걱정하지 마. 그냥 일단 들어와. 해치진 않으니까 같이 즐겨봐. 나 행복해 미쳐 미쳐. 너도 지금 그렇지. 이제는 난 내 길에 미쳐 딱 그냥 오늘처럼 살라고. 다시 주저앉지 않을라고. 있잖아 나 이제서야 날 만난 것 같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두 번의 시즌으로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된 언니들의 슬램덩크는 박인석 프로듀서가 연출을 맡아 진행했습니다. 프로그램에는 어린 나이에 데뷔했거나 오랜 시간 무명 생활을 겪느라 꿈을 이룰 시기를 놓쳐버린 여섯 명의 여자 연예인들이 출연했는데요. 꿈에 투자하는 계모임 꿈계를 통해 서로 돌아가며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고 자신들의 진정한 꿈에 도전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혼밥 도전 같은 사소한 미션에서 시작해 걸그룹 데뷔라는 대형 프로젝트까지 아우르는 각자의 꿈에 도전하는 과정을 담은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랍니다. 무한도전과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제작진이 결정하고 부여한 미션을 전달받아 출연자들이 수행하는 방식과 달리 언니들의 슬램덩크에서는 출연자들이 수행해야 할 미션이 출연자 본인의 꿈인데요. 미션 아이템을 직접 결정한다는 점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프로그램 제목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프로그램 제목의 유래는 알 수 있다시피 동명의 만화 슬램덩크인데요. 제목이 제목인 만큼 프로그램 내에 농구와 관련된 씨지가 자주 쓰이고 슬램덩크 애니메이션 한국판 오프닝 곡인 박상민의 너에게로 가는 길도 심심찮게 삽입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바쁜 현실에 치여 잊고 살았던 간절한 꿈에 대해 도전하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출연자 각각의 꿈에 대해 이야기를 하지 않고 넘어갈 수 없겠죠? 김숙은 관광버스를 운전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 이화와 칠 화, 십오 화에서 그 꿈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가수 활동을 멈춘 민효린은 다시 한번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말했고, 이 꿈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언니쓰라는 걸그룹이 만들어지며 이뤄졌습니다. 방송을 통해 만들어진 타이틀곡이 여덟 개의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성공적이게 꿈을 이뤘다고 볼 수 있겠죠? 부모님과 떨어져 타지에서 생활한 지 오래된 제시는 부모님과 여행을 떠나고 싶다는 꿈을 꾸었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부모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이 십칠 화부터 이십 화까지 방영되었습니다. 홍진경은 홍진경쇼를 런칭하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다큐멘터리에 드라마의 극적 요소를 혼합한 장르인 페이큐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열혈 취재 훈련부터 긴장감 넘치는 도심 추격전까지 멤버들은 몸을 사리지 않는 투혼을 펼치며 홍진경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노력했어요. 마지막으로 라미란은 가장 많은 꿈을 이야기했는데요. 처음으론 남은 갯돈을 모두 다 쓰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두 번째로는 멤버들과 다 함께 캐롤을 부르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이야기했답니다. 삼십이 화, 삼십삼 화에는 라미란이 평소에 좋아하던 캠핑을 떠나는 에피소드가 방송되었고, 끝으론 하고 싶다고만 생각했던 섹시화보에 도전했습니다. 이야기하고 보니 세계를 정복하고 싶어, 우주여행에 가고 싶어, 이런 현실 가능성이 없는 꿈이 아니라 정말 소박하지만 이루지 못했던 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가 눈앞에 등장해 이루지 못했던 꿈을 한 가지만 이뤄준다고 하면 어떤 꿈을 이야기하실 건가요? 저는 벌써부터 떠오르는 꿈이 많아 상상만 해도 입꼬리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모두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루고 싶은 꿈을 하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꿈을 이뤄나가는 출연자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많은 공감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시즌 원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걸그룹 프로젝트는 시즌 투에서도 계속됐는데요. 김숙, 홍진경, 강예원, 한채영과 홍진경, 그리고 공민지와 전소미가 출연해 한 팀을 결성했습니다. 실제 걸그룹이 데뷔하기까지 거치는 과정들을 겪으며 이야기가 전개됐는데요. 소개하고 싶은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아 잠시 쉬었다가 다음 코너인 예능 맛집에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쉬어가는 동안 언니들의 슬램덩크에서 탄생한 걸그룹 언니스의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 가사가 좋아 제가 꾸준히 즐겨 듣는 노래이기도 한데요. 언니스의 랄랄라송 듣고 다음 코너에서 만나요.
혼자라고 느낄 때 이 멜로디를 기억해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언젠가 이 순간이 그리워질 때 또 불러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너랑 걸어 다닐 때면 노래가 들려. 너는 내게 제일 반가운 멜로디거든. 너랑 걸음 거리마다 난 그림이 보여. 넌 그런 어떤 느낌인 거야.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줄까. 혼자 걸을 때도 따라다녀. 네가 말하자면 네가 마치 나의 곁을 지키는 것 같아. 난 지칠 땐 늘 네 생각해. 그건 휴식이거든. 그거 참 향기롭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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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혼자라고 느낄 때 이 멜로디를 기억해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언젠가 이 순간이 그리워질 때 또 불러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바람의 결 너의 결을 난 흘러가고 싶어. 너랑 걸어 다닐 땐 한겨울에도 왜 맘이 뜨거워 뜨거워 hot summer. 이 거리 위에 서 너와 나의 멜로디. 우리 멀리 있어도 신호가 안 멀어.
흥얼거리는 박자에 너와 발걸음을 맞춰 조용한 공원에서 서로의 목소리를 낮춰 나 소중히 알아줘.
I will always be your memory forever with you. 같은 나를 아이처럼 눈을
뜨게 해. Move your hands to the left, to the right, yo.
제주 나를 아이처럼 막 웃게 만들어.
Come on, come on, here we go.
혼자라고 느낄 때 이 멜로디를 기억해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언젠가 이 순간이
그리워질 때 또 불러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혼자라고 느낄 때 이 멜로디를 기억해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언젠가 이 순간이 그리워질 때 또 불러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오늘 돌아온 예능 맛집에서는 언니들의 슬램덩크 시즌투의 에피소드를 샅샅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각자 다른 위치에서 생활해온 멤버들은 처음 만나 어색한 인사를 나누고 작곡가 김영석과의 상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곤 보컬과 안무 테스트 겸 트레이닝을 간단히 받고 숙소에 입성했어요. 숙소 입성 뒤에는 빠질 수 없는 방배정이 진행되었는데요. 다 같이 모여 숙소 규칙을 정한 이후에는 야간 연습이 진행되었습니다. 공민지와 전소미의 재능 기부로 꽤나 순조롭게 연행이 진행됐으며 이날 언니스 멤버들이 처음으로 군무를 맞춰 선보이기도 했어요. 다음 화에는 김영석 작곡가가 언니스를 위해 작곡한 노래를 공개했는데요. 작사가로는 김이나가 참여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타이틀곡이 선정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최종적으론 멤버 전원이 만족했죠. 곡이 정해지자 파트 분배와 콘셉트 기획회의가 계속됐는데요. 김숙은 드디어 일 절에 입성했다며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홍진영은 랩 파트에 대한 욕심을 본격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후렴구 피날레 구절인 물 만난 것 같아에 한해 미니 오디션이 개최되기도 했는데요. 카메라 앞에서의 카리스마가 중요하다는 이유로 한채영이 뽑혔답니다. 방송 초반 강예원이 성대결절 재검사를 받으러 이비인후과에 방문했는데 성대 부종이 되어 있어 노래를 부르는데 힘겨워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강예원의 녹음이 계속해서 실패하고 재도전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에 파트 교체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제작진과 출연진들의 긴급 회의가 열리기도 했지만 결국 강예원이 트라우마를 극복하여 녹음을 마쳤습니다. 랩 오디션 결과 전소미가 일 등으로 랩 파트가 확정되었지만 홍진영이 앞으로 랩을 해볼 기회가 얼마나 있겠느냐는 동정론이 나오며 전소미와 콜라보레이션 랩을 선보이기도 했죠.
계속되는 연습에 지친 멤버들은 부산으로 여행을 가기도 했는데요. 맛있는 것들을 잔뜩 먹고 놀다가도 춤 연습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여고생으로 변신해 교복을 차려입고 자체 뮤직비디오를 제작하기도 했는데요. 그간 연습했던 춤 실력을 모두 완벽하게 뽐내주었어요. 센터 홍진경부터 전소미, 공민지까지 자연스럽게 안무를 소화했죠. 이어 홍진영의 랩 녹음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녹음은 디렉터를 맡은 공민지와 작사를 맡은 전소미에게도 첫 도전이었기에 의미가 있었습니다. 십사 화에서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생각보다 퀄리티 있는 작업물에 멤버 전원은 흐뭇한 표정을 지으며 만족했어요. 십육 화를 마지막으로 언니들의 도전은 막을 내렸는데요. 언니스의 음원이 공개되자 한 시간 만에 일 위 등극과 함께 모든 차트 올킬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아무도 예상치 못한 결과였기 때문에 감동은 더욱 컸는데요. 홍진경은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늘을 바라봤고 멤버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컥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이어 이날 방송에선 음원 일 위 공약을 이행하는 언니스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했는데요. 언니스 멤버들은 출근 시간 한강대교에서 한복을 입고 안무를 선사하겠다 라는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한복을 차려입고 한강대교로 향했습니다. 김숙은 월매 복장으로, 홍진경은 도령 복장을 선보인 가운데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등장한 한채영은 기자들과 시민들의 카메라 세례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춤을 춰 눈길을 끌었어요. 여신 이미지였던 한채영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진심으로 달라진 걸 느꼈다. 하나도 창피하지 않았다. 라고 말하며 예능 최적화 캐릭터가 됐음을 고백하기도 했죠. 몸치였던 자신이 안무를 외워 음악방송에 오르고 몸이 아파 트라우마로 남았던 노래를 다시 도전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굉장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 모였던 멤버들은 스스로 성장하고 그 모습을 통해 보는 이들의 꿈을 다시금 떠오르게 했는데요. 재미뿐만 아니라 대중들이 미뤄두었던 꿈에 다시 뛰어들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오늘 함께 방문했던 예능 맛집은 정말 알찼던 것 같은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오늘 어떤 보물이 발굴됐는지 보러 가볼까요? 제스비의 너와의 모든 지금.
말도 안 되게 싱그러웠어. 뭐래도 됐던 그 나이에 이유 없이도 특별했었지. 그때 그게 난 그리운 거야 아마. 그 모든 시간 속에 날 여전히 기억해. 내게 언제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날 알아보고 날 믿어주는 너와의 모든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건 아무것도 없었어. 지나간 모든 순간들 이루지 못한 그 모든 꿈을 또 한 번 모아서 안 되면 그냥 웃어버리고 또 하면 되지 뭐. 쏟아지는 불빛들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어. 넌 다른 난난난난 나야.
Just read to write하고 쓰디스 눈물을 삼키며 말했었지. 비밀을 알려주자면 넌 뭘 했어도 성공할 연인 걸 알고 있잖아.
한 번도 굳이 말하지 못한 그 말.
내가 뒤에 있어 당장 질러버려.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오늘을 시작해. 내게 언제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날 알아보고 날 믿어주는 너와의 모든 지금 쏟아지는 별빛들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어. 넌 다른 난난난난 나야. 피할 수가 없는 날이면
하루쯤은 그냥 구겨 던져버려 uh.
온몸으로 막아도
내일은 올 테니까.
Get it over tonight. Say what you believe in. 넌 너를 그냥 믿어. 도무지 너를 모르겠다면 네 곁에 나를 믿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무것도 없댔어. 우리의 모든 순간들. Go go, we're gonna get you back, baby. Go go, we're gonna wait till you be there. 쏟아지는 불빛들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어. 넌 다른 난난난난 나야.
보물도 캐내고 예능 속 맛집도 찾고 오늘 참 보람찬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예능을 보며 느꼈던 감정과 감동, 다시 떠올리니 새롭죠? 우리의 소중한 웃음 기억들은 과거에 머무는 게 아니라 오늘을 더 빛나게 하는 힘이 되어줍니다. 공유한 추억들이 여러분에게 따뜻한 웃음으로 남았길 바래요. 오랜만에 떠올린 예능 프로그램 한 장면이 하루를 살아가게 할지도 몰라요. 오래된 예능이지만 그 안의 감동과 웃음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니깐요. 예능 발굴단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웃음 기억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발굴한 소중한 보물은 언니들의 슬램덩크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용기를 보여줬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꿈이 너무 커 보일 때, 시작하기 늦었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가끔 주저앉기도 하죠. 하지만 언니스 멤버들이 보여준 것처럼 꿈을 꾸는 순간이 바로 출발선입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빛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지도 몰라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이라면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는 꿈입니다. 어떤 것이든 괜찮으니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도전은 완벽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면서 완벽해지는 거라고 하죠. 포기하지 않는 한 여러분의 이야기는 계속될 거예요. 작은 결심이 모여 우리만의 무대를 만들어줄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도전을 언제 어디서나 대가 없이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을게요. 오늘 예능 발굴단의 수학은 정말 성공적이네요. 예능이 주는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과거의 예능이 선물하는 현재의 웃음, 놓치지 마세요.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보물을 찾으러 만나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예능 발굴단 제작 연출 김하연, 기술 박혜진, 진행의 저는 노연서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월요일 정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